최근 공개된 비하인드 영상에서 효영 씨가 늦은 촬영을 마친 서진 씨를 차에서 집까지 업고 가는 이야기는 많은 시청자들을 감동시켰습니다. 그날 촬영은 늦은 밤까지 이어졌고 서진 씨는 차에 앉자마자 잠들어 집에 도착한 것도 모를 만큼 피곤했습니다. 효영 씨는 잠든 동생을 깨우고 싶지 않아 조용히 차 문을 열고 서진 씨를 업어 방까지 데려갔습니다. 조용히 맏형의 든든한 어깨에 잠든 동생을 업은 모습은 따뜻하고 진솔한 가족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장면을 목격한 많은 스태프들은 서진 씨와 같은 스타의 화려함 뒤에는 맏형의 조용한 희생과 지지가 항상 있다는 사실에 감동했습니다. 흥미롭게도 나중에 이 이야기를 들은 효영 씨는 그저 다정하게 웃으며 너무 피곤해 보여서 깨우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유명해도 저한테는 그저 보살펴야 할 동생일 뿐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소박한 말은 그 안에 깊은 가족애를 담고 있어 팬들을 더욱 감동시켰습니다. 효영 씨가 서진 씨를 업고 가는 순간은 단순한 작은 장면이 아니라 박씨 가족이 가장 진솔한 방법으로 항상 끈끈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시청자들은 살림남이 그려내는 소박하지만 사랑이 가득한 이야기에 더욱 애착을 갖게 되었습니다.